어, 여기 배 타는 곳인데 이름을 잊어버렸네. 여기 왔다가 여기서 뭐 셔틀을 타고 저 저수지인 데까지 간다고 해서 저수지 가서 거기서 이제 배를 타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팀은 그냥 돌아갑니다. 그냥 거기 뭐 음식, 음식 조금만 사 먹고 그냥 갑니다. 그 배는 어제 비싼 배를 비싼 <laughs> 조금 주고 타가지고 어, 어제 뭐 충분히 즐겼습니다. 그래서 배는 안 타고 어, 이제는 다른 곳으로 갑니다. 저기 에, 옆으로 줄이 쭉쭉 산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게 전부 다 밭이에요. 쭉 올라가면서 저 꼭대기까지 전부 밭입니다. 저기가. 한 손으로는 잘 못한다. 한 손으로도 뭐 자유자재로 해야 되는데 운전을 잘 못하네. 자, 이제는 그만 찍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봐. 이야, 진짜 멋지다, 멋져. 야, 저리 전기가 다 가있어 그래도. 이야, 참 베트남도 그래도 참 대단한 거야. 다른 데에 비해서 길이 좋은 편이야, 베트남이. 멋지다, 멋져.
왜?
그지?
나 영상 찍고 있는데 자꾸 말을 해. 왜 자꾸 말 걸어?
와, 위에 봐. 아, 또 올라가다가 또 하나 저기 위에 밭이 하나 있어. 아, 집이 하나 있어 지금 봅니다. 저 꼭대기에 어 중간에 뾰족하게 한 개 나와 있는데 왼쪽 편에 보면은 그 쌍둥이 봉우리처럼 보이는데 그 쌍둥이 봉우리 중에 왼쪽 편에 아래쪽 보면은 집이 하나 지어져 있어요. 저 높은 곳에. 이야, 멋지다, 멋져 진짜. 근데 요, 아, 저, 저기도 있네. 구름 바로 밑에도, 그지?
응.
야, 집이 저게 길이야. 세상에. 설마 저기 오토바이 타고 올라가진 않겠지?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걸어가는 것도
이 묘방에서 호수 가는, 아니 저수지예요. 엄밀히 말하면 저수지인데 거기 배 타러 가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여기 여기 동양인은 우리밖에 없고 전부 서양인이에요. 뭐 서양 어느 쪽인지 모르겠으나 전부 서양인. 출발하세요 먼저.
전망대. 아, 여기래 바로 타는 데가. 그지? 우리 그럼 저 길로 저래 쭉 갔다가 왔다, 그지? 배 타는 곳이 바로, 어우, 또 안개끼가 안 보인다. 저기고. 아이고, 저 금방 가려져 버렸다, 안개가. 구름이. 아이고, 저 금방 보였는데. 아이고야, 아깝다. 금방 보였는데. 빠이빠이. <laughs> 너무하죠. 여기 전망대거든, 여기가. 여기가 전망대인데, 이 안개 때문에 전망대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지나칩니다, 그냥. 우리 일행은 앞에 혼자 연락이 달려가 버렸네. 안 보이네. 여, 여 있네. 여 있어. 저쪽이 전망대 저쪽이 아니고 여기 있어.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 협곡 멋있네.
와, 자전거다. 내려라.
여자네. 협곡이 협곡이 굉장히 높아.
아, 여기, 아, 그래, 저기, 저기.
어.
저기가, 저기서 사진 찍거든.
음.
근데, 아유, 구름 가려져 가지고 뭐 개코도, 아유.
아, 좀 전에 좀 거쳤었어.
아유. 구름 때문에 잠깐만.
쟤네 거는 되게 큰데.
어?
쟤네 건 진짜 되게 크네.
음, 큰 거 있겠지. 저기가 이제 배 타고 저기 가서 저기서 사진 찍는데 했고. 근데 지금 뭐 구름 때문에 젖었습니다. 안 보입니다, 거의.
이, 이, 야, 이 사람도 자전거를 타나? 남자분. 아, 이거 오토바이네.
저희는 혼자야.
응?
여자 혼자라고.
음.
야, 멋있다.
멋있지? 우리 배 안 타도 다 보인다. <laughs> 그지?
음. 이 경치를 배를 타서 보는 건데 이렇게 올려다보는 거랑 이 밑으로 내려보는 거.
그래. 여기서 봐도 충분히 이쁘긴 해.
음. 배를 어제 안 탔으면 탔을 텐데.
어제 비싼 배를 탔지?
어, 너무 비싼 배를 타가지고.
어제?
어.
전세 요트였잖아.
이쪽에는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가 그 서양인입니다. 어. 동양인은 우리밖에 없습니다, 여기 현재. 근데 아쉽다, 진짜. 너무. 어, 저거 또 열렸다.
어,
열렸다, 이제. 저기입니다. 사진 찍는 곳이. 협곡. 아, 정말 그, 이 도로가 저런 한 팔십 도 된 경사에 이 도로를 만들어 가지고 그냥 옆에 떨어지면 그, 그냥 죽음입니다, 그냥. 그렇기에 또 드라이브 하기는 또 더 재밌다. 뭐 그, 그런 것 같아요. 어, 차를 앞서가지고 왜 안 가냐, 차가. 일부러 피해 가는데. 근데 여기 난간도 보면은 되게 높게 해놨어, 난간을. 처음에 해놨던 것에 용접을 해서 올렸네, 난간을. 야, 이거 또, 또 협곡인데 왔다, 아까. 음, 협곡 바로, 바로 옆이네. 동원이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몰라?
왜 이렇게 멀리 갔어? 이야. 한 손으로 찍을라네, 뭐 발라네, 뭐. 뭐 밑에도 지져놨다. 아, 그래. 멋지다, 멋져. 아유, 이번에 이 하장 쪽의 여행이 구름 때문에 조졌습니다, 지금. 구름이 계속 끼어가지고, 이거 뭐,
맞다는 소리야.
조졌다가 욕이랍니다. 아이고, 그래, 어찌됐건 좋은 경치를, 아, 요 밑에 봐야 되는데, 세워놓고 봐야 안 될라, 우리. 잠깐만, 잠깐 끄고. 야, 안 찍고 갈 수가 없었어. 너무 좋아가지고. 하, 이거 봐. 야, 진짜 멋지다, 멋져. 야, 저리 전기가 다 가 있어, 그래도.
이야, 참 베트남도 그래도 참 대단한 거야. 다른 데에 비해서 길이 좋은 편이야, 베트남이. 멋지다, 멋져. 그지?
나 영상 찍고 있는데 자꾸 말을 해.
우리 저 밑에서 저, 저, 저길 따라왔습니다. 계속 이렇게 옆에는 완전히 낭떨어집니다. 그냥 이렇게 낭떨어지에서 이분들은 여기서 밭을 일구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뭘 수확하는 거야? 나물 수확하는 거라. 아, 나물 수확하는 거 같다, 이런 거.
나물?
음, 팔려고. 원래 저 앞에 가면은 바위가 톡 튀어나온 게 있어서 거기에 보통 사진 많이 찍는데 우린 패스하겠습니다, 여기서. 하, 오늘 구름이 너무 많아 가지고 안개가 보이질 않아요. 패스합니다. 자, 갑시다. 돌려서. 아, 저 꽃 봐. 이, 진짜 이쁘다. 여기 봐요.
나처럼?
경사가 완전 이래요. 너무 경사 세요. 이쪽으로도 낭 떨어지고 무서워서 옆에 못 가겠어. 자, 요래 찍어주세요.
왜? 왜?
갑니다.
아, 나 오른손잡인데.
그럼 오른손 찍으면 되잖아.
그럼 내 왼손은?
오른손 찍어야지, 저쪽으로.
내 몸은?
어?
내 몸은?
몸 잡는 거 왼손 잡으면 되지.
어, 그래, 그 불안하다고 왼손이.
내 몸을 잡아, 왜 몸을.
아빠 몸을?
음.
아니, 그건 더 불안해.
왜 더 불안해?
아빠 너무 나야? 그 위크.
<laughs>
아, 누워야겠다.
어?
누워야겠어.
그래, 내려갈 때는 그래도 돼.
아, 씨. 아!
이거 동굴인데, 한번 봐야 되는데.
방금 살짝 찍었어.
그 동굴 속에 내려가게 돼 있는데 보니까.
어? 어, 나.
오늘, 오늘은 동굴 탐험할까?
아니, 싫어.
그거는, 그건 배 타러 올 사람도 없다, 배 타러.
어, 진짜 익스플로러잖아, 이거. 야, 아.
동원이 형 붙잡혔나?
엥, 아, 뭐 차가 있다.
어?
뭔 차가 있어. 못 간대.
No, no, no.
내려? 어.
응, 내려.
어. 여기 카페던데.
어, 알아.
한잔하고 가죠.
그래?
음.
커피 한잔 할래, 그냥?
어디서?
여기,
여기.
세워야 되지.
어.
여기 세우면 되잖아.
여기다가.
어.
야, 여기, 여기 요렇게 두 대 세우면 되겠는데?
일로, 어, 나 여기, 여기로 세워, 그럼.
이렇게, 이렇게.
뒤로 끌어줄게 하지. 아니, 그래, 그래도 되지. 어, 됐어. 됐어, 됐어.
가보자고.
아유. 어, 안경 좀 물 봐.
나 벗어.
오늘은 헬멧이 젖어서 이렇게 안에 비닐을 씌웠어요.
어, 이거 한국 돈 십 원이다.
한국 십 원이야?
어, 한국 돈 십 원인데.
야, 씨, 주라, 주워가자. <laughs>
Korean money.
You know?
오케이.
십 원, 십 원. 십, ten, ten. 어, mười, mười. Mười. 응, 응. 어, 어. 응. 자.
십 원짜리, 한국 십 원짜리는 주었어요, 요새는. 어. 잠깐 보고 올게, 잠깐만. 박물관이라고? 어. 어. 이거 뭐라고 해놨을까, 이렇게? 저건 뭐지? 어. 예, 아, 저기다. 아. 이렇게 해서 길을 냈다는 그런 말인가? 뭐, 베트남어로는 알아야 몰라. 어우, 얘는 뭐야? 박제구나. 저건 소에 얹어서 다, 말에 얹, 말이나 소에 얹어서 다닌 것 같고, 이것도 그렇고. 아이고, 자전거도 하나 해놨네. 뭐, 인상적이지는 않습니다.
야, 완전히 이런데 멋지다, 멋져. 멋지다, 멋져. 나 한시 좀 가야 되는데. 어, 이따 갈까?
안에 없잖아.
이건 없어. 얘는 뭐, 방문, 볼거 없어.
Lấy hàng ba mươi triệu một một một.
어, 뭐야, 얘는?
Sử dụng sử dụng đến ba mươi triệu tiền trời ơi.
패스트푸드가 다 있다. 뭐, 언제 갈 수 있어?
계산하고 있어.
이거 빠져요.
어, 잘했나 보다.
너네 가다가 어디 커피 한잔 할 때 있으면 하자고.
어차피 한 구 킬로미터 가면 그 마을이야.
그래. 이게 스니커즈도 있다.
어, 그러니까. 오케이.
응.
가자.
이쁘다. 이뻐. 이뻐. 예쁘다.
가자, 가자. 가서 먹자.
시, 시, 신랩?
아, thank you. 아빠 못 알아들으면 얼굴을 가리키고
어?
가자.
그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얼굴을 흔들어.
어, 신랩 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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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들었어.